여기에 문재인 씨의 캐릭터가 있습니다. 겉모습은 돼지로 보이죠. 이쪽에는 트럼프 씨 그리고 아베 씨의 캐릭터가 있습니다. 이렇게 보면 알아보겠습니까? 호랑이 무늬가 있죠. 물론 트럼프 씨는 좀 더 검은색 띠가 잘 보이고 아베 씨는 좀 덜 보입니다. 어떻든 이 두 캐릭터는 겉모습이 호랑이다. 그것을 알 수 있습니다. 문재인 씨가, 그러니까 이 문돼지 캐릭터, 이쪽에서 사납게 이빨을 드러내면서 물어뜯겠다. 그러니까 호랑이를 물어뜯겠다. 이렇게 한 것입니다. 그러니 이제 고민에 빠지는 것이죠. 돼지가 돼지 주제에 호랑이를 물어뜯겠다. 아, 그러면 혹시 이쪽은 돼지가 아니었나? 혹시 이 문씨는 돼지처럼 생긴 호랑이인가? 이렇게 생각을 하게 되는 것이죠. 그런데 아무리 뜯어봐도 잘 살펴봐도 역시 돼지임에 틀림이 없습니다. 덩치도 그렇고 머리 모양, 하는 짓, 또 소리도 꿀꿀 소리를 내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문돼지는 가차없이 물어버리겠다. 이렇게 큰 소리를 칩니다. 그렇다면 문돼지는 자기 자신이 호랑이인 줄 아는 돼지구나. 이렇게 좀 상황을 이해해 보려고 노력을 하더라도 그것도 그렇게 잘 맞아 들어가지 않습니다. 그리고 보니 문재인 씨는 자기 자신이 돼지인 줄 알고 있는 겁니다. 다만 주류를 바꾸겠다 하는 사명감을 가지고 있다. 그것이 남다른 특징인 것이죠. 이 캐릭터, 문돼지 캐릭터, 여기에서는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돼지가 호랑이를 무는 게 뭐가 이상해? 돼지도 입이 있고 이빨이 있잖아. 돼지가 호랑이를 물 수 있는 세상이 되는 것이 뭐가 문제야? 그런 세상을 꿈꿀 수 있잖아. 아, 그래서 이제 우리는 이 납득할 수는 없는데 그냥 뭐 이런 캐릭터가 있다. 그것을 이제 지식으로 기억을 해야 하는 겁니다. 아, 그런 세계관을 가진 돼지가 있구나. 그런데 이 돼지는 설령 그렇다 하더라도 그래도 돼지 아닙니까? 그런데 돼지로서의 정체성이 의심스럽다. 아주 근본이 흔들리는 것이죠. 문돼지 씨는 아, 물 수 있어, 물 수 있다고 하면서 계속 소리를 칩니다. 그런데 그 소리가 야옹인 것이죠. 그래서 다시 물어봅니다. 문돼지 씨, 지금 뭐라고 했나요? 그러니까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호랑이를 무는 돼지니까 호랑이처럼 말해봤어. 야옹. 이게 또 어떻게 된 일인가? 그리고 보니 문돼지 씨는 한 번도 호랑이를 제대로 본 적이 없었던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게다가 문돼지 씨는 사물을 변별하는 능력도 없는 것이죠. 그러니까 정보를 취득하고 해독하고 저장하는 정보 처리 장치, 생물체로 이야기하면 두뇌라고 하죠. 거기에 에러가 난 상태인 것입니다. 바로 그래서 우리 모두가 알고 있는 호랑이의 모습을 모르는 것이죠. 또 호랑이에 대한 정보도 없는 것입니다. 그러니 참 불쌍한 문돼지 씨. 자기 자신을 왜곡되게 알고 있고, 그러니 자기가 알고 있는 그것이 자기 자신이 아니다 하는 겁니다. 불쌍하죠. 그뿐 아니라 자기가 적이라고 하는 그 상대방도 왜곡되게 알고 있는 겁니다. 다시 말해서 자기도 모르고 적도 모르고 그런데 이렇게 물어뜯겠다 이러는 것이죠.
돼지가 야옹야옹 하면서 계속 위협적으로 달려드는데 정작 호랑이 근처에는 접근도 못합니다. 물어뜯기는커녕 어디로 가야 할지 방향도 제대로 맞추지 못하는 것이지요. 그런데 이것을 본 호랑이들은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저 돼지가 왜 야옹거리지? 그런데 이런 현상, 이런 증세에 시달리는 돼지들 하나가 아니다 하는 것입니다. 북한의 김정은이도 그런 것이죠. 이 돼지도 트럼프 호랑이와 아베 호랑이에게 야옹 소리를 크게 내면서 겁을 주고 있습니다. 물론 그 돼지는 핵탄두도 가지고 있습니다. 그렇긴 한데 그 핵탄두는 이 트럼프 호랑이가 훨씬 더 많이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비교가 안 되게 더 세지요. 그래서 이번에는 불쌍한 돼지들 이야기를 해보았습니다. 지금까지 리걸마인드 연구소였습니다.